안녕하세요, 이희명입니다. 중국 근대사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중국 근대사 지난 시간에 청일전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었어요. 청일전쟁은 천팔백구십사 년부터 구십오 년까지 전개가 됐었고 천팔백구십오 년에 시모노세키 조약을 체결하게 되면서 전쟁이 끝나게 됩니다. 청나라가 이 청일전쟁에 패배하게 되면서 그동안 오랫동안 전개해왔던 개혁운동, 양무운동은 실패 판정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일본에게 여러 이권을 뺏기는 건 당연하죠. 전쟁에서 패배를 했으니까. 그런데 일본 외에도 여러 열강에게 이권을 뺏기게 되는 그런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그리고 국제사회에서도 아시아에서 그래도 청나라가 자기들 중심으로 국제질서를 운영해 왔는데 이 아시아에서 청나라 중심의 국제질서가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청나라는 그런 처지에 놓이게 되었고 쇠퇴를 하게 되는 상황에 놓였는데, 그런데 그때 당시 청나라 정치 현실은 어땠냐면은 어, 당시 황제가 광서제이기는 했으나 정권은 서태후가 갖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광서제와 서태후의 관계는 광서제에게 서태후가 큰엄마이자 이모였어요. 광서제의 엄마가 서태후의 여동생이었고 광서제의 아빠는 서태후의 남편인 함풍제의 동생이었던 상황이었거든요. 서태후가 이런 어린 조카를 놓고 자기가 정권을 장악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광서제가 즉위할 때가 천팔백칠십오 년이었습니다. 그때는 광서제가 즉위할 때 다섯 살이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어린애니까 서태후가 뭐 모든 걸 장악하고 정권을 꾸려나갈 수 있었죠. 그런데 이 광서제가 자라면서 한 열일곱 살쯤 되었던 천팔백팔십칠 년부터 본인이 직접 정치를 하겠다는 의지를 내보이게 됩니다. 발표도 하고요. 본인이 친정을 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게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조정에는 서태후 세력들이 꽉 잡고 있었기 때문에 일부 정말 몇 명의 관료들 빼고는 모두가 다 서태후를 지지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광서제는 본인의 뜻을 펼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면서 청일전쟁 패배까지 간 것이었고요. 자, 이렇게 몰락해가는 청나라 이대로 몰락하게 놔둘 수는 없었죠. 그래서 또 다른 개혁운동이 일어납니다. 바로 변법자강운동이라는 것이 일어나고요. 청나라의 개혁을 주장하는 변법파 세력이 형성이 됩니다. 광서제가 바로 이들과 손잡고 어, 본인이 꼭두각시처럼 있었던 이 황제의 처지에서 벗어나서 변법파와 손잡고 개혁을 추구하면서 정치 판도를 한번 바꿔보려는 시도를, 노력을 하게 됩니다. 이때가 천팔백구십팔 년이었습니다. 청일전쟁 끝나고 삼 년 후인데요. 청일전쟁 끝나고 그 삼 년이 지나는 기간 동안에 이 청나라의 또 다른 개혁을 부르짖는 변법파 세력이 확산이 됩니다. 자, 이 변법을 주장하는 이 세력들은요, 어, 공양학이라는 학문을 추종하는 세력들이 많았습니다. 이 공양학은 청나라 말기부터 청나라의 개혁을 주장하면서 나왔던 세력이고요. 청나라의 주류 학문이었던 고증학을 비판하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을 공양학파라고 얘기를 하는데 대표적인 인물이 캉유웨이였습니다. 그리고 캉유웨이의 제자 량치차오 등이 공양학파였고요. 이들이 변법을 주장하면서 나서게 되니 이들을 또다시 변법파라고도 부르는 겁니다. 어, 이 변법을 주장하는 세력들은요, 자신들의 학회 같은 거, 정치단체 같은 걸 만듭니다. 그것이 강학회라는 것이었고요. 보국회라는 것도 만듭니다. 이 강학회, 보국회는 모두 캉유웨이 등의 공양학파들이 주도하면서 만든 정치결사단체였고요. 이들이 여기서 변법을 주장하고 여러 가지 개혁안을 제시하게 됩니다. 이런저런 책자도 찍어내면서 자신들의 개혁 의지, 개혁 방향들을 홍보도 하고 활발하게 활동을 하게 되면서 이 숫자, 여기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늘어나게 됩니다. 어, 공양학파들 뿐만 아니라 위안스카이 같은 이런 군인 세력들도 여기에 가담하는 모습을 보이게 돼요. 그렇다면 이 캉유웨이 등 변법 세력들이, 변법파 세력들이 주장하는 개혁 방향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자, 이들은 양무운동에 대한 반성부터 시작을 합니다. 양무운동이 중체서용을 기반으로 추진이 됐었잖아요. 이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중체서용, 중국의 체제는 그대로 유지한 채 서양의 기술만 받아들이겠다는 그런 운동이었죠. 그런데 이 변법파 세력들은 아예 중국 체제와 제도 자체를 바꾸자는 주장을 하고 나섭니다. 일본의 메이지 유신을 배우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의 메이지 유신같이 제도나 일반적인 근본적인 것들을 다 바꿔나가는 그러한 개혁을 하자는 주장을 하게 됩니다. 이래서 이들이 주장하는 게 입헌군주제고요. 이것을 위한 의회 설립, 이런 정치 제도부터 바꾸자는 이런 얘기를 주장해 나가고, 그리고 자신들의 주장을 황제, 광서제에게 계속 상소문을 올리면서 설득해 나가기 시작하는데, 그런데 광서제가 이들과 손을 잡기로 한 겁니다. 광서제는요, 서태후가 이끌어가는 이 정치 판도, 본인은 꼭두각시인 이 판도를 바꿔보고 싶었습니다. 이들 변법 세력의 지지를 받고 함께 개혁을 해나가면서 정치 제도도 바꾸고 서태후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는 계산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광서제와 변법파 세력이 손을 잡고 천팔백구십팔 년 본격적으로 개혁에 나서게 됩니다. 그래서 천팔백구십팔 년 유월 십일일 명정국시라는 것을 광서제가 발표하면서 변법자강운동 대대적인 개혁을 선포했고요.
어, 이때로부터 무려 백 개가 넘는 어마어마한 개혁안들을 추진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입헌군주제를 추구하면서 의회도 설립하겠다고 추진해 나가고, 그 다음에 과거제도도 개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성리학 이런 학문들을 시험 보던 것 외에 실용적인 학문을, 실용적인 내용들을 시험 보는 방향으로 과거제를 개편해 나가고, 그 다음에 교육제도도 개선해 나가고, 근대 학교도 설립합니다. 기존에 있었던 중앙교육기관 국자감을 경사대학당이라는 근대교육기관으로 개편을 하는데, 이게 바로 오늘날 베이징대학교의 전신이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농업, 상업, 공업의 개혁을 추진해 나가고, 육군, 해군의 근대화도 다시 추진을 하고, 그리고 신문, 잡지, 근대 잡지 같은 것도 발행을 하고 개화 정책을 홍보하는 이러한, 어, 엄청난 많은 개혁들을 전개해 나갑니다. 이래서 이게 백삼 일 동안 전개가 되는데, 자, 그런데 이러한 과감한 개혁을 해 나아갈 때 걸림돌이 있었습니다. 무엇이었겠습니까? 바로 서태후 등 보수파 세력이었죠. 어, 서태후 같은 경우는 초반에 일부 정책 같은 경우는 협조도 했어요. 그런데 당시 구조 자체가 광서제가 혼자만의 힘으로 모든 것을 이게 추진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상당히 많은 부분 서태후의 재가를 얻어야 됐고, 그렇기 때문에 서태후가 통제를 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보수파들이 이 급격한 개화, 개혁에 대해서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이 보수파들이 극-, 극렬하게 반대를 하니까 서태후도 그들과 손잡고 광서제가 했던 개혁에 제동을 걸어야겠다라는 움직임을 보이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런 상황이 전개가 되자 광서제는요, 이 개혁, 변법자강 운동에 크게 반발하는 일부 관료들을 잡아서 숙청을 하기도 합니다. 어, 이렇게 광서제가 숙청까지 하니까 보수파들은 더욱더 반발하고 더욱더 결집하게 된 것이죠. 자, 불안해진 광서제는요, 당시 군인 군벌 세력이었던 위안스카이의 도움을 받고자 합니다. 자, 당시 위안스카이는요, 청일전쟁 패배 후, 어, 양무운동으로 키웠던 그 북양군 세력을 이홍장으로부터 물려받은 인물이었어요. 그리고 이 북양군을 뭐 독일식으로 뭐 이렇게 훈련도 시키면서 강군을 키워왔던, 그래서 당시 군대를 이렇게 장악하고 있었던 인물이 위안스카이인데, 광서제 편에 위안스카이가 와 있었기 때문에 광서제는 이 위안스카이를 통해서 보수 세력, 보수파 세력들을 감시하게 해요. 그리고 여차하면 위안스카이의 힘으로 그들을 제거를 하고 제압을 하려고 했었던 건데, 바로 이 위안스카이가 배신을 합니다. 이 위안스카이가 서태후 보수파 쪽으로 가서 붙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위안스카이가 어, 배신을 해가지고는 당시 변법자강 운동 세력들, 이 개혁 세력들의 동향을 서태후에게 보고를 했고요. 결국 서태후 등 보수파는 이 위안스카이의 협력 속에서 무술정변이라는 것을 일으키게 됩니다. 천팔백구십팔 년이 무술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변법자강운동을 무술변법이라고도 부르는데, 이 변법자강운동, 무술변법, 이 개혁을 깨트린, 뒤집어 엎은 보수파의 정변을 우리가 무술정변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무술정변으로 인해 광서제와 변법자강운동 세력은 몰락하게 됩니다. 자, 이 무술정변으로 광서제는 어, 당시 감금되는, 위폐가 되는 그러한 상황에 놓이게 돼요. 자금성 서쪽에 중남해라는 곳이 있고 거기에 작은 섬 잉타이에다가 이 광서제를 감금을 해버립니다. 이렇게 서태후가 광서제를 감금하고 다시 모든 정권을 서태후가 장악을 하게 됩니다. 변법자강운동을 추진했었던 캉유웨이 등 일부 세력은 일본으로 망명을 떠났고요. 그리고 변법자강운동 세력에 또 적극 참여했었던 일부 관료들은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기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무술정변으로 인해 모든 것은 끝나고 말았습니다. 변법자강운동은 백일 천하로, 약 백 일 정도의 천하를 누리고 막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광서제는요, 죽을 때까지 감금돼 있었고요. 그리고 어, 변법자강운동 세력들은 처형당하거나 일본으로 망명을 간 그런 상황. 그리고 또다시 모든 것은 서태후 등 보수파가 장악을 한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자, 이 변법자강운동 같은 경우는 보수파들의 반발은 당연했었고, 그리고 그 과거 양무운동이라는 개혁운동을 전개했던 양무파로부터도 변법자강운동은 전혀 지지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어, 학생들, 학자들로부터도 많은 비난을 받는 것이, 일단 이 과거 시험을 오랫동안 준비해온 학생들이 있을 것 아닙니까? 관료가 되려고 준비해왔던 사람들. 그런데 과거 시험 과목을 갑자기 바꿔버리니까 그동안 공부해온 게 물거품이 돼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급격한 개혁이 그래서 반발을 사게 된 것이고, 또 학자들이 이 변법자강 운동을 비난, 비난하는 것은 캉유웨이가 개혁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공자도 과거 그 시절에 제도를 개혁하려고 했었던 사람이다. 나도 제도를 개혁하려고 하는 것이 과거 그 공자와 같은 성인의 뜻에 부합하는 것이다 라면서 막 이런저런 개혁을 추진해 나갔는데, 이것을 좋지 않게 보는 보수 유학자들은 바로 그 캉유웨이가 전혀 유학, 공자의 뜻에 맞지 않는 어긋난 행동들을 하고 있다라며 비난을 했었던 겁니다. 즉 캉유웨이 등 변법자강운동 세력, 그리고 그들과 손잡은 광서제는 당시 그들의 개혁이 청나라에 필요한 것이었기는 했으나 너무 그 속도가 빨랐었기 때문에 당시 국민들의 뜻을 전혀 얻지 못했고, 무엇보다 청나라 주류 세력, 보수 세력 이런 사람들의 반발을 사게 되면서 어, 실패를 맞이하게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후 광서제는 감금됐고 다시 서태후의 시대가 계속 이어집니다. 이 뒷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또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